자, 어제 예결위 전체 회의에서 또 한동훈 장관의 명언이 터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해당 장면을 지켜본 이재명은 아주 그냥 속에서 열불이 터졌을 것 같은데요. 거의 본인을 잡범 취급해버리는 것과 똑같은 발언이었기 때문에 사실상 뭐 잡범이 맞기는 하지 뭐. 국민의힘 조수진 의원이 이재명 대표 단식에 관한 질의를 했고 그 질문을 통쾌하고 시원하게 받아치는 한동훈 장관의 모습, 뭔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해당 영상 바로 보고 가시죠.
국민의힘 조수진 의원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성남시장이던 2016년 단식과 관련한 인터뷰 내용을 지금 PPT로 보고 계십니다. 단식은 정치인이 선택할 수 있는 최후의 수단입니다. 과거 권위주의 시절 야당 정치인의 단식은 그 명분이 뚜렷했기에 국민적 지지를 받았습니다. 가령 김영삼 전 대통령은 23일, 김대중 전 대통령은 13일간 단식을 했습니다. 두 분의 단식은 각각 1987년 민주화와 지방자치제 실시라는 성과를 이끌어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의 단식은 명분이 굉장히 비판을 받고 있고요. 또 민생을 최우선으로 둬야 되는 정기국회 하루 전날 돌입했다는 점에서도 비판의 소지가 높습니다. 특히 체포동의안과 관련한 말씀을 자꾸 하는데 이것이 구속 사유에 해당하느냐 이러면서 자신의 사건을 비호하기 위한 단식이라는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법무부 장관님, 방탄용 단식으로 인해서 수사에 차질이 생길 것 같다. 이런 좀 우려가 나오는데요. 어떻습니까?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단식을 하느냐 마느냐, 단식을 어떤 방식으로 하느냐는 그 개인의 자유의 문제입니다만 그것이 수사나 재판에 영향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국민들께서 이번 사안을 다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 과정에서 그게 진짜 수사나 재판에 영향을 주는 것을 그런 선례가 남겨지게 되면 앞으로는 자범 포함해서 누구나 다 소환 통보 받으면 이 단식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점을 감안해서라도 법이 엄정하게 집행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재명 대표는 현재 검찰과 5번째 출석 일정을 놓고 줄다리기 중인데요. 4일 조사받을 테니 오전 2시간만 조사받게 해달라. 이런 주장도 했거든요. 장관님, 피의자가 언제 출석할 테니까 2시간만 조사받겠다. 이런 통보한 일이 있습니까?
저도 못 봤고 국민들께서도 못 보셨을 것 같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방탄단식을 한다고 해서 사법 절차가 흔들리는 일은 반드시 없어야 되겠습니다. 더더욱 엄정하고 차질 없이 수사를 진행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검찰이 수사하는 것이고요. 검찰이 법에 따라 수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 PPT도 좀 준비를 해 주시죠.
네. 지금 보시는 PPT는 일종의 공작 사건입니다. 지난 대선 당시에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의 가장 큰 악재는 대장동 부패 게이트라고 꼽혔는데요. 이 실체를 왜곡해서 선거 결과에 영향을 미치려 한 행위, 바로 공작정책 구체적인 정황이 최근에서야 드러났습니다. 당시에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 대선 후보는 이런 상황을 토대로 해서 대장동 몸통은 윤석열, 이런 가짜뉴스를 퍼뜨렸습니다. 법무부 장관님도 관련 내용과 관련해서는 언론 보도 통해서 알고 있지요?
저런 취지 등을 포함해서 검찰이 철저하게 수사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선거는 민주주의의 꽃이자 핵심 근간입니다. 이 가짜뉴스를 통해서 선거에 어떤 영향을 끼치려 하는 행위, 더 이상은 발을 못 디디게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장관님 견해도 같지요?
범죄 수사를 검찰에서 진행 중이니까 진실이 규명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2002년에는 김대업 병풍 공작 사건, 2017년에는 김대업과 드루킹 여론 공작 사건, 이런 것도 있었기 때문에 더더욱이 이 공작 사건과 관련해서는 다시는 선거 때 이런 일이 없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점에 대해서도 법무장관도 동의하시죠?
검찰에서 엄정하게 수사 중이고 진실이 규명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검찰은 이 새롭게 드러난 의혹에 대해서 철저하고 신속하게 진실을 규명해 줄 것을 당부드립니다. 국방부 장관께 좀 질의하겠습니다.
자, 시원합니다. 졸지에 야당 대표를 잡범과 동급 취급을 해버리는 우리 한동훈 장관. 온갖 꼼수를 쓰며 이리저리 빠져나가려는 이재명을 보고 쐐기 발언을 날린 거라 볼 수가 있는데, 사실 이재명은 한동훈 장관이 이렇게 말을 해도 크게 변하는 건 없을 겁니다. 다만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지켜보는 국민들이 느끼는 게 있을 뿐이죠. 한동훈 장관의 이 시원한 멘트 덕분에 오늘 하루 웃으면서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